안녕하세요, 이장이에요. 아, <laughs> 내가 오늘 신발도 이거 새로운 거 뽑아가지고 번쩍번쩍거리고 그냥 삼천 원짜리 몸빼바지가 아주 그냥 시원하고 막 기분이 좋네. 야, 이게 뭐 하는 곳이에요, 이게? 이게 방송국 아니에요, 방송국? 야, 우리 동네 그 방송실보다 조금 좋긴 하네. 야야야, 내 나이가 어때서 취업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. 아이고, 다들 듣고 계셔요. 나 양촌리 이장 이재희요. <laughs> 내가 이십 년 동안 열심히 그 농산일을 하면서 이 마을도 관리하고 하다가 나를 뽑아주시오. 다들 긴장들 하셔요.
우리 한국농어촌공사는 국민의 안정적이고 믿을 수 있는 먹거리 생산을 위한 농업 생산 인프라 조성과 농어촌 용수를 관리하는 전문기관입니다. 아울러 우리 농어촌의 생활 환경도 개선하고 또 복지 수준을 높이는 다양한 사업에도 힘쓰고 있습니다.
야, 요게는 뭐요 이게? 아니, 한국농어촌공사에 왔는데 뭐 이런 영화 속에 나오는 재난안전종합상황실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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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여기 부장님 어디 계십니까? 부장님. 부장님. 네.
저희는 지금 오늘 그 호우특보가 발효 중에 있거든요.
네.
그래서 저희 직원들이 그 호우 상황에 대응하기 위해서 지금 비상근무를 실시하고 있습니다.
아니, 아니, 그런 거 말고 내가 그 영화 속에서 보면은 막, 막 대통령까지 막 나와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하라, 예, 해가지고 막 그런 장면 아닙니까?
예.
이런 거, 이런 거, 예를 들면 이런 거. 국민들의 목숨이 위험한 상태입니다. 됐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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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가 지구를 살렸다고! 우리가 살린 거야! <laughs> 어, 너무 잘하시는데? 그러니까 요런 곳 아니냐고요, 요런 곳. 왜 뽑힌 거 같시오, 본인이? 얼굴이에요?
아니,
뭐예요? 뭐 장기가 있어요? 왜, 왜 뽑혔어요?
아니,
사랑스러운 눈빛 한 번만 쏴주시겠쇼? 아, 아, 안녕하시오. 안녕하시오. 이장 왔어요. 부장님, 아, 뭔가 저, 나한테 뭔가 신호를 보내시는데. 그래요. 연금하면 뭔가 돈인데 이게 뭐예요?
그렇죠.
농지연금이라는 게.
예, 농지연금은 평생 동안 그 농촌에서 땅을 일구시는 우리 부모님들을 위해서 땅이 드리는 그 생활 자금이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
네. 어. 어, 그게 혹시 그 육십오 세 이상 농업인이 소유한 농지를 담보로 매월 생활자금을 연금으로 지급받는 그 제도 말씀하시는 거 맞아요?
육, 예, 그렇죠. 그렇죠.
왜 그대로 적어 놓으셨구만, 여기다가.
맞습니다. <laughs> 아.
어, 그럼 열심히 지금 일하고 계시니까 사랑하는 아내한테도 뭐 한마디 해보시고 슈?
네. 네.
이 카메라 보시면서.
어, 혜란아 사랑한다.
아니, 울으라고요.
아, 네. 혜란아 보고 싶다.
여기에서 일을 하려면은 어떤 능력이 좀 필요해요?
아무래도 늘 농민들을 위하는 마음.
어, 입사 몇 년 차예요?
입사 이제 삼 년 차.
입사 삼 년 차.
네.
그럼 가장 즐거운 때요, 그게?
자,
원래 이게 몇 년 정도 돼야 이제 좀 힘들고 좀 막 짜증이 나고 그래요?
지금 <laughs> 제일 아, 아, 네.
응. 지, 지금이에요? 아니 내가 그게 궁금해가지고 아슈. 이 농민들을 좀 만나면 어떻게 좀 응대를 해야겠다. 나만의 그 응대 비법 같은 것 좀 알려줄 수 있어요? 지금 비웃은 거예요?
아니요.
응. 응대를 할 때 혹시 노래 실력 같은 거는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농민분들이 그 트로트 좋아하잖아요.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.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특급 사랑이야. 어떠요?
네, 완전 베스트입니다.
그 아까를 좀 바꿔 좀 주시겠어요?
어머나, 어머나, 이러지 마세요.
기후 변화 대응부. 이 뭐 하는데요 이게? 나도 한번 대응을 해보셔요 어디. 아니 이 기후 변화 대응부에는 왜 남자밖에 없는 거예요 이게? 기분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들어올 때부터. 이게 뭐예요 이게?
아니, 구성을 하다 보니
왜 그러셨어요 왜? 여자가 왜 하나도 없는 거예요?
여자가 없네요.
그래 노래 잘해요? 어떤 노래 잘해요?
요새 육아를 좀 하고 있어서 동요를 좀 부를 줄 알아요.
네. 동, 야 생각지도 못한 노래 자랑이구만. 하나 둘,
<laughs> 잠시만요. 제가 갑자기 그 부르던 동요가 생각이 안 나가지고 아무거나 불러도 되죠?
응. One, two, three, four.
아, 나 좀 약간 느낌 있는 거 좋아하는데.